어니 마틴 시의회 의장이 어제 오후 와이아와에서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시의회 수장으로서 지역구 주민들과의 만남이었지만, 호놀룰루 시장 선거 출마를 위한 사전 정지 작업으로 풀이됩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어니 마틴 시의회 의장이 와이아와 주민들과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시 예산을 편성하는 시의회 수장으로서 지역구 주민들과 만나.

유력한 호놀룰루 시장 후보로 거명되고 있는 마틴 의장이 첫 번째 타운홀 미팅 장소로 자신의 지역구인 와이아와를 선택한 것은 정치적 상징성이 매우 큽니다. 이를 입증하듯 마틴 의장은 호놀룰루 시장 선거 출마 의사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네, 호놀룰루 시장 선거 출마 의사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어니마티시의회 의장은 오아우전 지역을 돌며 타운홀 미팅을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